치하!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색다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인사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멋있게 보이려고 했는데 아, 음, 느껴지시나요? 그릴즈를 가지고 나온 거는 어, 이런 그릴즈를 끼고 활동을 하는 힙합퍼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어, 만들어지는 과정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쩌면 한 개씩은 갖고 계실 이런 골드 크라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쉽고 재밌게 영상 속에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병원을 하기 시작한 지가 십삼 년이 됐는데 이천십 년? 십일 년? 한 구 년 전까지는 정말 많이 했었어요. 최근에는 이 금니보다 더 발전되어 있는 다른 수복물들을 사용하기는 하, 하지만 어, 이렇게 끼고 이런 상상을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재미있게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골드 크라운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laughs> 이 사진은 제가 이천구 년도 팔십 대 할머님이 처녀 때 했었는데, 그러면 거의 육십 년 전이니까 천구백사십 년대 예, 만들어진 크라운인가 봐요. 그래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면 허리끈에.
앞니를 예쁘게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 이게 지금 제가 아까 끼고 있었던 그릴즈랑 정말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게 오픈 크라운이라는 형태로 어, 예전에 금을 주조하기가 정말 힘들 때 사람 치아에 맞게 두드려서 끼우게 되는 형태고, 교과서에서 보고 실제로 본 적은 몇 번 없었는데요. 조폭 영화에 보면 조직폭력 보스가 앞니에 이렇게 금니가 막 사이에 끼, 끼워져 있는, 예전에는 세라믹이나 레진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금니로 사이를 끼워 넣어서 이 사이가 썩거나 하지 않고 어, 보이기 좋게 하는 건, 이걸 만드는 방법이나 그릴즈를 만드는 방법도 사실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어, 세라믹 위주로 치아, 치아를 만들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그릴즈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저희 기공센터장과 외부에 있는 기공사의 도움을 받아서 정말 힘들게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정말 예전에 힘들게 금니를 만들던 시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치과 기공소라는 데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치과 기공사들이라고 해서 의료기사에 속하고 치과에서의 지도하에 어, 이런 금니 보철물들을 제작을 해주는 전문 직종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도 기, 디지털 기공센터가 있, 있고요. 예전에는 디지털 기공센터에서 디지털이 아닌 이런 금니를 제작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금니를 만들려면 이렇게 본을 떴었어요. 인상이라고 하는데 아마 한 번쯤 다 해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입안에 고무를 넣어서 물고 있으면은 딱 빼, 빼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치기공사가 어, 만들어진 석고를 가지고 저런 왁스를 저 석고 모델에 하나씩 하나씩 석고를 입혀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치아에 만들려고 하는 금니 형태를 왁스로 하나씩 하나씩 입히는 거죠. 정말 한 땀 한 땀 꿰는 장인 정신이 있어야만 만들 수 있는 아주 어려운 기공 과정입니다. 정교한 금니의 형태가 왁스의 형태로, 납형이라고 하는데 왁스의 형태로 나오면 저렇게 저 과정을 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매몰이라는 과정을 하, 하게 되고요. 매몰은 저 납형을 만들기 위해서 금을 주조하게 되는데 저런 investing 과정에 저렇게 신기하죠. 아마 예전에 프라모델을 만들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프라모델도 이런 형태로 주조를 형, 형태로 플라스틱을 쏴서 만드는 건데 지금은 플라스틱이 아닌 금을 주조할 때 만드는 방식이에요. 이 만들어진 이 왁스가 이제 여기에 있는 sprue라고 해서 이 흔히 얘기하는 꼬다리죠. 꼬다리. 꼬다리라고 하면 안 되는데 꼭지, 꼭지라고 할게요. 여기에 석고 같은 매몰재를 꽉 채우고 금이 이쪽으로 싹 들어가서 크라운과 이 그 길, 꼭지와 함께 금으로 변신하게 되죠. 그래서 그 변신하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sprue라는 걸 달게 되고, 매몰재 꽉 관을 채우고 여기에 저렇게 압력밥솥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압력을 가한 다음에 저 매몰재를 굳게 만들어요. 이제 이 안쪽에 소환로라는 거에 넣어서 육백오십 도에 예열되어 있는 가마죠. 불가마, 찜질방 말고요. 불가마에 넣고 이 안쪽에서 아주 팔팔 끓입니다. 그러면 저 앞 이쪽에 있던 왁스가 다 날아가고 텅 빈 길 안에 지금 보시다시피 주조라는 과정을 통해서 여기에 딱 넣고 불로 저기에 있는 금을 녹이고요. 저 금을 녹일 때는 보이시죠? 이, 어, 치과용 합금이거든요. 치과용 합금을 녹여서 매몰 통로를 딱 끼우고 지금 보이죠? 저렇게 해서 꽉 채운 다음에 탁 풀어주면 녹여, 녹여져 있는 금이 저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아까 보셨던 꼭지와 금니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없어진 자리에 금이 돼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저 매몰재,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매몰재가 다 없애고 나면 납형, 금니만 쏙 남죠. 남아져 있는 금니를 저렇게 깨끗하게 폴리싱, 연마하고 다듬고 광택을 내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폴리싱이라는 단계인데요. 그렇게 해야 쐐 했을 때 반짝반짝하죠. 안 그러면 이렇게 칙칙하거든요. 그래서 매끌매끌하게 저 금니를 다듬어주는 정말 장인 정신이 필요한 치과 기공사들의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아름다운, 지금은 저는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예전에는 금니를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했었는데 지금은 더 새롭고 예쁘고 아름다운 어, 어금니를 만들고 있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금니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어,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금니가 예전에는 정말 좋은 재료로 쓰였었는데 어, 좋은 재료인 것만큼 또 단점도, 치아를 쪼개지는 힘이 가해지거나 웃을 때 보이는 단점 때문에 세라믹이 나온 지는 사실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 전에는 세라믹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금속밖에 못 만들었기 때문에 골드 또는 은색깔 띠고 있는 메탈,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오면서 세라믹 수복물이 나오면서 도재, 치아랑 비슷한 색깔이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번에 레진이라는 더 합성되어 있는 플라스틱 재질로 치아랑 똑같은 색깔이 나오고. 오늘 이런 그릴즈와 기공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음에는 치과에서 더 각광받고 있는 현재 치료 기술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더 미래에 다가올 더 빠르고 아프지 않은 각광받는 기술에 대해서 관련 영상을 올려드릴까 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전 이만 찌빠! 이걸 가지고 클럽에 가야 되는데 이미 나이를 많이 먹어서 갈 수도 없고.